그렇지! 아! <laughs> 아! 또 먹었어! 파찌야. 야, 이 새끼 뚝배기. 아이! <laughs> 뭐 별거 한 거 없는데 파찌 먹었네. 아이, 감사합니다. 야, 이번엔 이겨야 된다. 점수 너무 많이 떨어졌다. 안 된다, 이놈들아. 제발 이겨보자. 야, 바스였네. 녹았네. 오리사로 가면은 뚫을 수 있지. 오케이, 좋았어. 오케이, 좋았어. 이렇게 뚫으면 되지. 뚫으면 되지. 팀보 가자. 야, 이렇게 뚫으면 되는 거였어.
제 방벽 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
아, 벌튼존님 안녕하세요. 네, 아, 지금 여친 있어요 아직도.
방벽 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
오케이, 좋아.
그대의 여신과 함께할게요.
야, 이런 미친. 아, 저요 벌써 이제 4년 넘었는데, 아, 결혼하고 싶어. 아, 빨리. 오케이, 나이스 샷. 이 맛에 오리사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밀어버려. 야야야야, 뭐냐 이거.
아, 이거 씨. 안 좋네. 자, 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 자리야 한번 간다.
남은 시간 60초.
죽지마, 죽지마, 죽지마. 야, 어! 아, 이런 미친 라인을 봤나, 이거.
연습이 완벽을 만들죠.
뒤로 좀 빠져 있어봐요. 빨리 갈게.
뭔가 사소한 문제가 생긴 것 같고 이게 널 치유할 거다. 네.
야, 밀 수 있어, 밀 수 있어. 이대로만 하면 돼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 샷! 그렇지! 아, 먹었어. 우리 꼭 마음속에 명심하고 있어야 될 게, 얘네 죽으면, 아, 우리 죽으면 뒤로 빠져서 오는 우리 팀이랑 합류하는 거. 예. 아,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, 여러분.
오, 야야야, 뭐야. 다 쓸어 담아버려. 오히려 A 거점에서는 바스 별로 안 좋지 않나? 따면? 따기도 좀 수월하고, 그죠? 아, 미치겠네.
방금 있었던 전투 퍼포먼스 분석 중. 거점을 잃었습니다.
아,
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
아나님 뒤로 와요. 죽어 죽어 그러다. 뭐.
위치로 이동해.
아이, 비트에 몸을 맡겨. 죽어라 죽어라.
오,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.
오리사 죽어라. 왜 이렇게 안 죽냐.
내 꿈꾸는
아, 이거 미치겠네. 잠깐만. 이 사실 바스티온도 문제긴 한데. 야, 우리 막긴 막았어요. 아유, 잘하네 우리 팀. 바스티온, 어우, 바스티온 따부리셨어. 우리 리퍼 형님 최고고. 아, 그렇지. 아, 이게 또 얻어 걸린다고?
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.
야야야야야, 미안하다. 내가 잘못했다. 죽여 죽여 죽여. 궁극기 들어갔어. 그렇지. 바스 땄어, 바스 땄어. 오.
이게 널 치유할 거다.
쉽지 않아. 야, 어우씨, 니 뒤질라고 그냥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 그대의 여신.
좋아 좋아.
내 의지에
오케이 오케이. 좋아 좋아.
이게
아, 이거 아깝다. 잘하면 리퍼 딸 수도 있었는데 한 발만 더 나갈 수 있으면. 야, 이거 이긴 거 같죠? 마지막에 로드호그 궁극기 남았죠? 두해재양. 아, 근데 우리 팀이 알아서 다 해주시네.
피를 채우고. 야, 잘하셨어요. 아, 우리 팀 고수들만 모였나 보네 이번 판에. 그렇지! 아! <laughs> 아! 또 먹었어! 파찌야. 야, 이 새끼 뚝배기. 아이. <laughs> 뭐 별건 거 없는데 파찌 먹었네. 아이, 감사합니다.